혹시 엘비스 프레슬리 좋아하세요? 제 조카 아담이 정말 광팬이었거든요. 교도소 로큰롤 부르면서 막 엘비스 특유의 목소리랑 그 골반 흔드는 거 있잖아요. 그것까지 막 따라하던 애였는데 근데 한 십 년 지나서 십오 세 된 아담을 만났는데 와, 세상에. 집은 물론이고 그렇게 가고 싶어 했던 엘비스 저택 그레이슬랜드에 갔는데도요. 계속 아이패드 화면만 보고 있는 거예요. 실제 그 정글룸 앞에 딱 서 있는데도 가이드 앱 속에 있는 가상 정글룸 사진만 넘기고 있더라고요. 이 모습 혹시 좀 낯설지 않으신가요? 예전처럼 뭔가 이렇게 푹 빠져들기가 좀 어려워졌다. 이런 느낌 혹시 당신도 받고 계신가요? 우리의 이 집중력이 점점 이렇게 흐릿해지는 것 같은 느낌? 아, 이거 좀 불안하잖아요. 이게 그냥 아, 내가 좀 나약한가? 내 의지가 부족한가? 이런 문제일까요? 아니면 혹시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에 어떤 더 큰 외부적인 힘이 작용하고 있는 걸까요?
네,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어 볼 자료가 바로 그 질문에 대한 실마리를 던져줍니다. 요한 하리라는 작가의 도둑맞은 집중력, 영어 원제는 Stolen Focus인데요. 이 책의 핵심 내용을 좀 추려봤습니다. 이 책은요, 현대사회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체계적으로 우리의 집중력을 빼앗아가고 있는지 그 잘 보이지 않는 구조를 좀 파헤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자료들을 가지고 우리의 집중력을 훔쳐가는 핵심 용의자 한 세 가지 정도로 추적해볼까 합니다. 첫째는 정보 처리 속도가 너무 빨라졌다는 거, 그리고 그 결과로 나타나는 멀티태스킹의 환상, 이거고요. 둘째는 깊은 몰입 상태, 플로우라고 하죠. 이 경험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현대인의 진짜 고질병이죠. 수면 부족. 이게 집중력에 얼마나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단순히 책 내용을 이렇게 요약만 하는 게 아니라 이 문제들이 지금 당신에게 왜 중요한지, 우리가 뭘 놓치고 있는 건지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봤으면 합니다.
와, 흥미로운데요? 그럼 첫 번째 용의자부터 한번 따라가 볼까요? 너무 빠른 속도, 너무 잦은 멀티태스킹. 사실 생각해보면 우리 진짜 매일같이 정보가 막 쏟아지잖아요. 근데 그걸 우리가 다 감당할 수 있다고 약간 착각하면서 사는 것 같아요. 그죠? 정보 처리 속도가 빨라진 걸 무슨 능력 향상처럼 여기기도 하고요. 이 책 저자가 주변 사람들한테 나 삼 개월 동안 인터넷 끊을 거야 딱 이랬더니 반응이 재밌었어요. 어? 무슨 응급 상황 생기면 어떡해? 이런 걱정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와, 진짜 부럽다 막 이러고 완전 극과 극인 거죠. 실제로 미국인들은 하루 평균 이천육백십칠 번이나 스마트폰을 만진대요. 이천육백십칠 번이요. 와, 이게 거의 무의식적인 습관이 된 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이런 속도전이 우리 정신에 미치는 영향을 보여주는 연구가 있는데요. 순의 레만 교수 연구팀이 트위터 데이터를 분석해봤어요. 그랬더니 정보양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니까 역설적으로 어떤 특정 주제에 대해서 사회 전체가 관심을 가지는 시간이 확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아, 정보는 많은데 관심을 짧아진다.
네. 예를 들면 이천십삼 년에는 트위터에서 인기 있는 상위 오십 개 주제가 평균 십칠 점 오 시간 동안 주목을 받았는데 불과 삼 년 뒤인 이천십육 년에는 그게 십일 점 구 시간으로 줄었어요.
와, 거의 삼분의 일이 줄었네요.
그렇죠. 정보는 훨씬 빨리 소비되는데 그만큼 더 얇게 스쳐 지나갈 뿐이라는 거죠. 깊이 생각하고 오랫동안 집중하는 능력은 점점 퇴화하고 있다는 어떻게 보면 좀 명백한 증거일 수 있습니다.
아, 듣고 보니 그러네요. 속도를 늦추는 게 진짜 어렵다는 걸 저자도 경험했더라고요. 프로빈스타운에서 인터넷 없이 삼 개월 지낸 이야기요. 처음에는 진짜 지루해서 미칠 뻔했다는데 시간이 좀 지나니까 주변을 훨씬 더 자세히 보게 되고 예전에는 그냥 지나쳤던 것들에서 의미를 찾기 시작했대요. 근데 현실에서는 아, 우리 대부분은 계속 알림 확인하고 창 여러 개 띄워놓고 이 일했다 저 일했다 정신없잖아요.
바로 그 지점, 거기서 이제 현대인의 가장 큰 착각 중 하나인 멀티태스킹의 함정이 나타납니다. 엠아이티의 신경과학자 얼 밀러 교수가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하는데요. 인간의 뇌는 애초에 설계 자체가 멀티태스킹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불가능하다고요? 그럼 우리가 하는 건 뭐죠?
우리가 멀티태스킹이라고 믿는 건 사실 뇌가 그냥 여러 작업 사이를 엄청나게 빨리 왔다 갔다 전환하는 것에 불과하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 전환 과정에서 반드시 대가를 치른다는 거예요. 전환 비용이라고 부릅니다.
전환비용이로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대가를 말하는 거죠?
네, 작업을 이렇게 바꿀 때마다 우리 인지 자원이 소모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의 속도는 느려지고 실수는 더 잦아지고 기억력이나 창의력은 눈에 띄게 떨어진다는 겁니다. 심지어 어떤 연구에서는요, 이메일이나 메신저 알림 같은 이런 디지털 방해 요소에 계속 노출되면 사람들의 유효 아이큐가 평균 십 점이나 떨어진다는 결과도 나왔어요.
십 점이요? 와, 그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저도 가끔 막 정신없이 여러 개 동시에 하다가 멍해질 때가 있는데 그게 그냥 피곤해서가 아니라 실제로 뇌 기능이 떨어지고 있었던 거군요.
그렇습니다. 더 좀 충격적인 비교는 이 아이큐 십 점 하락이 마리화나를 피웠을 때보다도 더 심각한 인지능력 저하 수준이라는 거예요.
헐, 정말요?
네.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스스로 어, 나 멀티태스킹 잘해 이러면서 뿌듯해하는 순간에도 우리 뇌는 실제로는 계속 기어 바꾸느라 에너지를 낭비하고 성능 저하를 겪고 있다는 거죠. 효율적이라고 착각하는데 실제로는 우리의 잠재력을 갉아먹고 있는 셈입니다.
아, 이 얘기 들으시면서 어, 완전 내 얘긴데 하고 좀 뜨끔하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저도 좀 그렇고요. 그렇다면 이 멀티태스킹 문제와 또 연결해서 생각해 볼 만한 다른 중요한 개념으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몰입의 실종입니다. 긍정심리학의 대가 미하이 칙센트미하이 교수가 제시한 개념이죠. 어떤 활동에 완전히 빠져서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내가 하는 행동이랑 내 의식이 하나가 되는 듯한 그런 최상의 경험 상태. 예를 들면 뭐 암벽 등반가가 오직 바위랑 자기 호흡에만 딱 집중하는 순간이라든가 아니면 연주자가 악기랑 완전히 하나가 돼서 연주하는 그런 모습이요.
네, 맞아요. 몰입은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깊고 또 만족스러운 형태의 집중력이죠. 그냥 집중하는 걸 넘어서서 그 과정 자체가 너무 즐겁고 의미 있게 느껴지는 상태인데요. 이런 몰입 상태에 들어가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우선 내가 뭘 해야 하는지 목표가 명확해야 하고요. 또 내가 하는 일이 좀 가치 있다, 의미 있다 느껴져야 해요. 그리고 이 과제의 난이도가 너무 쉬워도 안 되고 너무 어려워도 안 되고 내 능력과 좀 아슬아슬하게 맞아야 합니다.
아, 적절한 도전이 필요하군요.
그렇죠. 그리고 내가 잘 하고 있는지 바로바로 피드백을 받는 것도 중요하고요. 근데 이 모든 것의 가장 중요한 전제 조건은 바로 방해받지 않고 오직 한 가지 일에 깊이 파고들 수 있는 시간과 환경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방해받지 않는 환경이라는 조건이 아, 현대 사회에서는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특히 스마트폰이랑 소셜미디어가 진짜 주범으로 꼽히잖아요. 여기서 행동주의 심리학의 대가 비에프 스키너 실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거 좀 섬뜩하더라고요. 스키너가 비둘기한테 먹이를 줄 때요. 버튼을 누를 때마다 주는 것보다 불규칙적으로 언제 나올지 모르게 예측 불가능하게 줄 때 비둘기가 훨씬 더 자주 거의 강박적으로 버튼을 누르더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간헐적 강화 원리라고 하죠.
맞습니다. 소셜미디어의 좋아요나 새로운 알림, 또 이메일 왔다는 소리 같은 것들이 정확히 이 원리로 작동해요. 언제 보상이 올지 모르니까 우리는 계속 확인하게 되고요. 그 과정에서 도파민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나와서 뇌의 보상 회로를 자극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게 건강한 만족감이 아니라 약간 도박처럼 우리를 얕고 즉각적인 자극에 중독시키는 방식으로 작동한다는 점이에요.
아, 그러니까 칙센트미하이가 말한 몰입의 깊은 즐거움과는 완전 반대 방향이네요.
정확히 그렇습니다. 칙센트미하이의 몰입은 어려운 과제에 도전하고 스스로 성장하면서 얻는 내적인 만족감, 성취감에 기반하거든요. 반면에 이 스키너식 보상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예측 불가능한 자극에 우리가 그냥 수동적으로 반응하게 만드는 거죠. 더 큰 문제는 이런 스키너식 보상 시스템이 우리의 주의를 계속 분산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몰입 상태로 들어가는 것 자체를 아예 방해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한 번 딱 방해를 받으면 다시 원래 하던 일에 집중하는데 평균 이십삼 분이나 걸린대요.
이십삼 분이요? 잠깐 알림 본 건데 그렇게 오래 걸린다고요?
네, 생각보다 대가가 훨씬 큰 거죠. 꼭 즉각적인 보상에 길들여지면서 우리는 어쩌면 점점 더 깊고 지속적인 만족감을 주는 이 몰입이라는 경험 자체를 잃어버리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여기서 잠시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면 어떨까요? 당신이 마지막으로 와, 시간 가는 줄 몰랐다 이렇게 느낄 만큼 깊이 몰입했던 순간 언제였나요? 그때 뭐하고 계셨고 주변 환경은 어땠는지 한번 떠올려 보세요. 반대로 지금 당신의 몰입을 가장 끈질기게 방해하는 건 뭔가요? 혹시 소셜미디어의 좋아요 같은 얕은 보상에 너무 많은 시간을 뺏기고 있지는 않으신지, 당신에게 진짜 만족과 성장을 주는 깊은 활동을 위해서 의식적으로 시간을 확보하고 계신가요? 자, 이제 집중력 도둑을 찾는 여정의 마지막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바로 잠 못 드는 사회인데요. 집중력 문제를 얘기하다가 갑자기 웬 잠 이야기인가 싶으실 수도 있는데 이 책은 수면 부족이야말로 집중력 위기에 숨겨진 핵심 동력 중 하나다, 이렇게 아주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저자 자신도 이 집중력 회복 프로젝트 시작했을 때 심각한 불면증에 시달렸다고 고백하고요. 근데 이게 저자만의 문제가 아닌 게 미국 성인의 사십 퍼센트가 권장 수면 시간, 보통 칠 시간에서 구 시간이죠. 이걸 못 채우고 있대요. 그리고 지난 백 년 동안 인류의 평균 수면 시간이 무려 이십 퍼센트나 줄었다는 추정까지 있습니다. 이건 뭐 명백한 사회적 현상인 거죠.
네, 맞아요.
하버드 의대의 찰스 차이슬러 교수는 이 만성적인 수면 부족의 주범으로 인공 불빛을 지목합니다. 특히 우리가 밤늦게까지 들여다보는 스마트폰, 태블릿, 컴퓨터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 라이트요. 우리 뇌 속에는 생체시계라는 게 있잖아요. 수백만 년 동안 해 뜨면 활동하고 해지면 잠드는 자연 리듬에 맞춰져 왔거든요. 해가 지고 어두워지면 뇌에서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유도 호르몬이 나와서 이제 잠이 오게 되는 거죠.
아, 그런데 밤에도 막 환한 인공불빛, 특히 블루 라이트를 쬐면 뇌가 착각하는 거군요. 어, 아직 낮인가?
바로 그겁니다. 특히 잠들기 직전까지 스마트폰 화면에 강한 블루 라이트를 보면 뇌는 지금이 완전 한낮이라고 오인해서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해버려요. 그럼 당연히 잠들기 어려워지고 설사 잠이 들어도 깊은 잠을 못 자게 되는 거죠. 수면의 질이 확 떨어지는 겁니다.
잠 제대로 못 자면 다음날 멍하고 집중하기 힘든 건 뭐 누구나 경험하는 건데 과학적으로는 정확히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 건가요?
수면 부족은 단순히 그냥 좀 피곤하다 이 정도를 넘어서서 우리 뇌의 핵심 기능들을 직접적으로 손상시킵니다. 첫째로 기억 형성 과정에 아주 치명적이에요. 우리가 잠자는 동안, 특히 깊은 잠을 자는 동안에 뇌는 낮 동안 배우고 경험한 정보들을 정리하고 분류해서 장기 기억으로 저장하는 작업을 하거든요. 이걸 기억 공고화라고 부릅니다. 잠이 부족하면 이 과정이 제대로 안 돼서 학습 효율이 급격하게 떨어지죠. 미네소타 대학의 록센 프리처드 교수가 대학생들 대상으로 한 연구를 보면요. 하룻밤만 잠을 설쳐도 다음날 강의 내용을 거의 흡수하지 못하고 성적도 떨어지는 결과가 아주 뚜렷하게 나타났어요. 그리고 둘째는 뇌 청소 기능이 떨어져요. 낮 동안 뇌가 막 활동하면서 쌓인 노폐물들 있잖아요. 특히 베타 아밀로이드 같은 독성 단백질, 이걸 청소하는 glymph 시스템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주로 깊은 잠, 즉 서파 수면을 자는 동안에 활발하게 작동합니다. 만성적으로 잠이 부족하면 이 뇌 청소 시스템 효율이 떨어져서 뇌 노폐물이 쌓이게 되고 장기적으로는 알츠하이머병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와, 생각보다 훨씬 심각한 문제네요. 잠 줄여서 공부하고 일하는 걸 약간 미덕처럼 여기는 분위기도 있는데 실제로는 뇌 건강을 해치고 장기적인 학습 능력까지 갉아먹는 행위일 수 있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또 꿈을 꾸는 단계인 알이엠 수면은 감정 조절이나 창의성, 문제 해결 능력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거든요. 알이엠 수면이 부족하면 감정적으로 더 예민해지고 불안감도 높아지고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도 떨어질 수 있어요. 흔히 불면증 때문에 수면제를 찾는 분들도 많은데요. 사실 수면제는 이런 자연적인 수면 주기, 그러니까 깊은 잠이나 알이엠 수면 같은 걸 건강하게 만들어주기보다는 그냥 좀 인위적으로 잠에 빠지게 하는 경우가 많아서 오히려 기억 형성 과정을 방해하거나 낮에 졸리거나 의존성이 생기는 부작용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기는 좀 어렵다는 거죠.
혹시 당신도 잠은 죽어서나 자는 거지 뭐 이런 생각, 아니면 잠을 줄여서라도 더 많은 걸 해야 한다는 어떤 사회적인 압박감 속에서 살고 계신가요? 이 자료는 잠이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우리의 집중력, 기억력, 창의력, 감정 조절 능력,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뇌 건강과 정신 건강을 지키기 위한 정말 필수적인 활동이라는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밤 잠들기 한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 좀 멀리 두시고 침실을 최대한 어둡고 조용하게 만드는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는 요한 하리의 도둑맞은 집중력 일부를 통해서 현대사회가 우리의 소중한 집중력을 어떻게 조금씩 야금야금 훔쳐가고 있는지 그 실마리를 한번 따라가 봤습니다. 정신을 쏙 빼놓는 정보의 속도와 그 멀티태스킹의 유혹, 또 깊은 몰입의 즐거움을 앗아가는 끊임없는 방해 요소들, 그리고 우리 뇌 기능을 직접적으로 떨어뜨리는 만성적인 수면 부족까지. 이 거대한 흐름 앞에서 아, 이건 그냥 내 의지가 약해서 그래, 이렇게 자책하기 전에 이 문제들이 결코 당신 혼자만의 잘못이 아닐 수 있다는 점, 이걸 기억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작가도 책 전체를 통해서 물론 개인적인 노력의 중요성을 강조해요. 예를 들면 의식적으로 디지털 기기 사용 시간을 좀 조절한다던가 명상 같은 걸로 주의력 근육을 단련한다던가 건강한 수면 습관을 만드는 것 다 중요하죠. 하지만 동시에 이런 개인적인 노력만으로는 이 거대한 집중력 위기를 극복하는 데는 분명한 한계가 있다고 지적합니다. 애초에 우리의 주의를 끊임없이 빼앗고 자극하도록 설계된 그런 기술과 사회 시스템 속에서 개인의 의지만으로 맞서 싸우기는 너무나 벅차다는 거죠.
그렇다면 근본적인 해결책은 어디에 있을까요?
작가는 결국 사회 시스템적인 변화가 필요하다고 아주 힘주어 말합니다. 우리를 계속 산만하게 만드는 기술 기업들의 비즈니스 모델, 예를 들면 사용자의 관심을 붙잡아서 광고 수익을 올리는 이런 방식에 대한 규제가 필요하다는 거고요. 또 학교나 직장에서 집중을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고 도시를 설계할 때부터 자연과 접촉하고 쉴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는 등 좀 더 거시적인 차원의 접근이 필요하다는 주장입니다. 우리 집중력을 되찾기 위한 싸움은 개인적인 투쟁을 넘어서서 사회적인 운동이 되어야 한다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거죠.
이 책은 집중력의 상실이 단순히 뭐 일의 효율성이나 학습 능력이 떨어지는 문제, 여기에 그치지 않는다고 경고합니다. 우리가 이 복잡한 세상을 깊이 있게 이해하고 또 당면한 사회 문제들, 뭐 기후위기나 정치적 양극화 같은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깊이 생각하고 토론하는 능력, 또 타인의 감정에 깊이 공감하고 진정한 관계를 맺는 능력, 더 나아가서는 민주주의 사회의 시민으로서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공동체의 미래를 결정하는 능력까지 위협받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을 한번 되짚어 보시면서 당신의 삶에서 집중력을 가장 교묘하게 훔쳐가고 있는 주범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어쩌면 그 도둑맞은 집중력과 함께 당신은 어떤 더 중요하고 깊은 인간적인 능력을 조금씩 잃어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권해드립니다.